아, 남양산 아이씨 트럭 직구 하창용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 드릴 차량은 어, 서브냉동, 서브냉동 탑차입니다. 메가트럭 십사 년, 십사 년 오월식입니다. 키로수 십칠만 키로 무사고 차량입니다. 어, 냉동탑, 어, 서브냉동 화성 삼공디가 장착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현재 어, 지육거리, 저, 막대 지육거리가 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음, 프레임 보시다시피 부식 없이 아주 양호하고, 예, 타이어 전체적으로 좋습니다. 예. 옆문, 옆문 하나 있고, 예. 아, 무사고 차량입니다. 지금까지 트럭 직구였습니다. 즐거운 주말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